우리는 늘 바쁘게 살아가죠. 하루하루 먹고 일하고 버티는 게 전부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혼자선 지키기 힘든 것들이 있습니다. 안전한 먹거리, 깨끗한 환경, 그리고 이웃과의 작은 연결까지. 조합원 활동은 바로 그걸 함께 지켜가는 이야기입니다. 동네 모임에서 서로의 고민을 나누고 생산지를 찾아 농부의 손을 잡으며 내가 낸 작은 의견이 실제 변화를 만드는 순간. 조합원 활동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웃으며 함께 밥을 나누는 자리, 아이와 함께 배우는 시간, 그리고 내가 사는 마을에 조금 더 마음을 내는 순간, 그 모든 게 활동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만드는 힘, 그게 바로 조합원 활동이고 당신의 하루가 모여 우리 공동체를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